견제를 엄청나게 한다며 막 룰도 막 바꿀라 그러고 또 그거에 대응해 나가는 그 후배 선수들은 지금 어떤가요?
지금 경기 방식이 올림픽이 지금 바뀐 게 13번인가 14번 바뀌었습니다, 지금.
와, 13번. 한국 견제하려고.
그러겠죠.
네.
네.
어떤 일이 있냐면은 우리가 이제 아시안 게임을 하면은 보통 1, 2, 3등 아니면 1, 2등하고 3등은 가끔 다른 나라들이 가져가는데 98년 아시안 게임인가 거기서 1, 2, 3, 4등을 했습니다.
어,
그랬더니 1, 2등만 주고 나머지 그 3등은 같은 나라에서 3위를 차지하면은 4위 한
아,
네.
선수에게 메달을 준다.
어,
그러면서 또 다시 이제 아시안 게임 룰이 또 바뀝니다. 아시안 게임은 2명만 출전할 수 있다.
음,
그러면 1, 2등을 가져가도 3등은 다른 나라에서 무조건 가져갈 수
다른 나라에서 가지고
네.
있으니까. 모든 종목 중에 양궁처럼 이렇게 바뀌는 종목은 없을 겁니다.
와, 그러네요.
보세요. 수영 펠프스 엎어서 누워 엎어서 <laughs> 해가지고 이 전 종목 석권할 때 몇 관씩 나오는데 그런 거는 안 하고 왜 양궁만 이렇게.
그게 그냥 나라가 크냐 안 크냐, 거기 힘이 있냐 없냐.
예. 룰이 바뀔 때마다 우리는 훈련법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야구장, 뭐 경륜장, 뭐 군부대, 뭐 특수 HID, 특수훈련, 뭐 이런 모든 것들을 겸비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저희들은 훈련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본인들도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하든지 그만큼 하지도 않으면서 항상 룰만 바꿔가면서 그래서 좀 저희들이 준비하는데 좀 힘은 많이 듭니다.
그런 걸 보면 그런 견제 속에서도 참 양궁이 세계 최강인데 지도자들이 올바르게 그냥 이끌어갈 텐데 2012년 런던 지도자로 그때 출전을 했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남자 국가대표 코치로 갔는데 첫날 우리가 이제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남자 단체전. 네, 단체전에서 결승에 진출을 못했습니다.
아,
당연히 금메달을 따야 되는 이걸 못 따가지고 나머지 남아있는 게 제일 위험한 개인전.
음,
남자들이 개인전을 그렇게 지금까지 따본 적도 없고, 제가 88년 때 은메달, 92년도 때 정재현
그렇죠.
음,
선수, 2008년도 때 박경모. 그게 다 모두 은메달이에요. 근데 금메달 개인전 하나를 놔두고 이걸 금메달을 따야 되는데, 근데 남자들은 변화무쌍한 선수들이 굉장히 많고 세계 랭킹이 이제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야, 이거 큰일이다.
음,
잠도 못 잤어요, 제대로. 근데 이제 그 뒤에 서면서 내 나름대로 생각한 게, 그래, 내가 못 따 이런 거 한번 진혁이랑 한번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자.
음,
개인전 결승할 때 그때 오진혁 선수가 이제 바람이 조금 이렇게 방향을 잘 몰랐는지 화살을 들기 전에 오, 코치님 바람이 어때요? 그래서 우리는 이 경기 상황이 20초에 한 발씩 활을 쏘아야 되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대화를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들고 있어. 들어가지고 조준 먼저 해. 그리고 저는 이제 풍향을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 봤더니 첫 번째 화살하고 거의 바람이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야, 첫 번째 화살하고 똑같은 것 같아. 그래서 그 조준했는데 정확하게 그게 또 10점에 꽂혀서 그게 또 자신감을 더 불어넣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중간중간 고비 때 슛오프도 있고 했는데 그것도 다 이겨내면서 마지막 결승 딱 해서 금메달 땄대. 와, 정말 이거는 뭐 따고 나서 제가 장비를 들고 저 뒤로 가서 놔뒀는데 나도 모르게 눈물이 그냥 나는데 그냥 울고 싶어서 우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내가 못다 이룬 것들을 해냈다라는 그런 성취감인가? 눈물이 그냥 멈추지 폭포처럼 내려오는데 야, 이건 뭐지? 뭐 그런 느낌입니다.
야, 그럼 박 감독님은 선수로서도 또 리더로서도 정말 대단한 성과를 한 거네요.
금메달?
사실 본인이 잘하는 거하고 다른 사람을 잘하게 해주는 것도 차원이 다른 문제인데 두 개를 되게 잘하셨네.
네. 모르겠습니다. 뭐 하여튼 운이 좋았고 진혁이가 또 워낙 또 잘해줬기 때문에 네.
저는 저 리더들이나 이 빅샷 선수도 운이 좋았다고 하는 얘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너무 이제 겸손하게라도 안 들려요.
네. 네.
예, 실력이 하고 전략이 좋은 거죠.
<laughs>
네. 그리고 서울 올림픽 이야기는 이쯤 하고 올림픽 이후에 2002년 한일 월드컵 경제 효과가 엄청났다고 했는데요.
뭐 월드컵은 이제 단일 종목 축구 하나만 하지만 이제 올림픽보다는 통상적으로 경제 효과가 한 2배 정도는 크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 부자 나라들이 많이 참가를 하고 또 굉장히 좀 상업화돼 있거든요. 올림픽하고는 탄생 배경이 좀 틀려서 기업들도 이제 엄청나게 들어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경제 효과 자체는 크죠. 대신 전 세계에서 거기서 소외되는 국가들도 되게 많은 거예요. 저희는 뭐 양대를 다 해봤잖아요. 그래서 올림픽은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참가해서 거기서 정말 아마추어 정신을 뽐내는 거고, 여기는 좀 돈도
네.
돈이. 네.
우리는 둘 다 한 나라입니다. 아시아에서 두 개인 것밖에 없죠. 그런 나라가.
사실 앞에는 이제 뭐 양궁 이야기 했는데 저 말고도 K 메달러 중에 최초라는 수식을 달고 있는데 2000년 시드니 올림픽 아시아의 최초 금메달리스트 김영호 메달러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 들어볼까요?
와, 코치하세요.
저희 펜싱은 그때 올림픽에 메달이 없었어요. 금메달을 올림픽을 보는데 저희는 아시안게임만 봐요. 올림픽 너무 멀고도 험한 거라. 그냥 94년도 히로시마 때 아시안게임 금메달 땄습니다. 근데 97년도에 세계대회 아시아인으로 제가 최초로 또 은메달을 땄어요.
오, 그때부터 상승세가,
예, 그때부터 이제 해가지고 그냥, 아, 그러면 이게 세계선수권이 올림픽보다 더 어려운데 해도 되겠구나.
그죠.
그래서 되게 열심히 했죠.
음,
그래서 이제 시드니를 이제 출전을 하게 됐는데, 첫날 올림픽 시작하자마자 이상기라고 에페에서 우리 선배 형님이
네.
음,
동메달을 딴 거예요.
어.
난리가 났어요.
부담이 더 됐겠는데요?
제가 그때 세계 랭킹 3위로 갔으니까 저 메달은 꼭 보고 갔는데, 식당에 딱 왔는데 총장님이 야, 김용호 밥 많이 먹고 내일 대충 하고 와.
어.
아, 대충 하고 와.
아니, 그 동메달 기쁨에,
이게 그분은 장난으로 얘기했는데
예.
어,
저는 되게 서운하다고. 그래서 총장님 그럼 나중에 제가 메달 따면 어떻게 하려고 자꾸 그런 말을 하냐고. 아니라 우리 펜싱 메달 하나 나왔으니까 됐다고
아, 이미 만족해.
받았죠.
방심하고 있을까봐 혹시 그렇게 이야기를 던진 거 아니실까요?
아, 이거 고도의 전략이에요. 대충 해.
예, 고도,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잘하거든요.
그날 잠이 안 오더라고. 모든 대회가 그냥 하루에 다 끝나요. 아침 7시에 첫 경기가 들어가서 결승까지 뛰려면 저녁 9시에 끝나는 거예요.
음, 128강?
128강 것도 그냥 지면 저희는 끝이에요.
와,
그냥 시합을 들어갔는데 제가 그때 시드니가 올림픽 세 번째예요. 92년도 바르셀로나 때는 예선 탈락.
음,
그냥 96년도에 아틀란타 올림픽 때 8강에서 세계랭킹 1등하고 저하고 붙었는데 걔만 이기면 금메달이에요. 근데 13대 11로 이기고 있었어 제가. 그때는 제가 기술이 너무 잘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얘가 그걸 딱 알고 나서 발을 살짝 접질린 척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더니 심판대 딱 하더니 5분 휴식을 달라고 하는 거야.
어,
한 번 타임은 끊을 수가 있어요.
아, 걔 흐름을 뺏으려고 그러는 건가요?
예, 그게 걔가 그게 세계랭킹 1위지.
아,
옆에를 딱 보니까 4강하고 결승이 뜰 애들이 벌써 가려진 거예요. 프랑스 2명이. 그런데 걔들은 저한테 15대 5 이상 와본 적이 없는 애들이에요.
어,
그냥 얘만 이긴다면 딱 얘가 신발끈을 묶고 딱 있는데 그렇게 커 보이던 애가 요만하게 보이는 거야.
어,
오,
아, 맞네.
내가 그냥 우승이다. 이 자만심에 13대 11로 이기다가 30초밖에 안 남았는데 2점을 당한 거야.
음,
오,
아, 동점이 나왔네.
그러니까 저희는 무승부가 없어요.
어,
한 점으로 그것도 원포인트 듀스가 아니에요. 걔하고 딱 뛰는데 다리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너무 긴장하다 보니까 시작하고 이태리애가 탁 출발해서 내가 너무 늦게 찬스를 잡아서 앉았어.
어,
근데 이 어깨에 그 포인트가 싹 지나가는 거예요.
어,
칼끝이 그쪽이 공격권이었는데 저는 그때 긴장을 해서 그 자만심 때문에 그걸 눈물을 먹고 이제 2000 시드니에 와가지고 그래서 러시아 셰프첸코라고 있는 걔가 키가 2m 4 정도 됐을 거예요.
음,
근데 걔한테는 제가 한 번 이기고 두 번을 졌을 때야. 그 올림픽 전에 시합을
음, 음,
음,
했을 때 이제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5대 0이 된 거예요. 5대 0인데 또 보니까 얘가 질렸나 봐요. 저 새끼 뭐야, 겁도 없이 막.
어,
근데 이겼어요. 그래서 결승에 딱 오니까 역으로 반대야. 제가 두 번 이기고 한 번 지네요. 독일에 그냥 비셀도르프라고 그냥 했는데 14대 11로 제가 이기고 있었어요. 심판이 너무 안 주는 거야. 편파적으로 보는 거야, 심판이.
어,
왜 그러냐면 그게 2000년도가 20세기에서 21세기 넘어가는 밀레니엄의 해였어요, 그때. 거기서 아시아인한테 최초로 뺏기는 거지, 이제.
아, 중요해. 어,
펜싱 같은 경우는 플로레, 에페, 사브르라고 했는데 저희가 플로레예요. 근데 그 플로레가 꽃이야. 육상을 보면 마라톤이나 마찬가지예요.
음, 음.
그걸 뺏긴다는 건 애들이 자존심이 이제 상한 거지.
음.
14대 11에서 거꾸로 주는 거예요. 12. 비셀도르프 내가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자기가 미안하다고 하고, 제가 미안한 건 아니죠. 심판이 잘못 쳤으니까. 14대 13. 그 내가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laughs> 이렇게 또 손 올리지 말던가. <laughs> 짜증나게.
심판이 개입이 되는 거예요, 그게?
심판 저희는 심판이 네가 이겼다 졌다를 딱 인정을 해주면 그게 없어요. 저 신사 종목이라
아니, 기계 포인트, 기계 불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데,
그걸 이제 지금은 컴퓨터로 해가지고 다시 봐달라고 하는데 그때는 그게 없어.
아, 비디오 판독이 가능한데 지금은,
그때는 없었지. 예. 근데 또 이겼는데 또 거꾸로 주니까 내가 <laughs> 이것도 안 하고 마스크를 딱 벗었어요. 근데 갑자기 눈물이 막 나는 거야. 솔직히 결승은 저도 은이고 이기면 금인데, 그리고 우리나라 그 습성이 있잖아요. 1등 아니면 예선 탈락하라. <laughs> 둘 중에 하나가. 그래서 제가 딱 뒤를 돌았어요. 속으로 그랬지. 너 울면 이거 시합 못 뛴다고. 그래서 내가 눈물 딱 닦고 심판이 준비를 하길래 심판이 잉크를 한번 딱 했어.
음,
잉크를.
윙크?
아, 진짜요?
<laughs> 잉크를 내가 딱 했더니 얘가 <laughs>
와. 눈물 보여주고 윙크 보여주고 제스처까지.
어,
마지막 동작은 움직이다 쫙 몰고 공격이 시작했어. 불을 딱 켰어. 근데 이 심판이 딱 손을 딱 이기면 저쪽이 이기고 이렇게 이기면 나 쪽이 이기는데 이게 자꾸 손이 이쪽으로 올라가. <laughs> 진짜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우리가 그때 단상이 한 5m였어요. 그래서 옆발차기 날라갔지. 위에서 밑으로.
어,
근데 얘가 랭킹 1위가 마스크를 딱 벗는 거예요. 자기가 마스크를 벗고 인정을 딱 하는 거예요. 그 선수는 페어플레이 상 받았어요. 올림픽. 한 명 주는 상.
어,
그때 독일하고 적었을 때 세계 펜싱협회 회장이 독일 선수, 독일 김운용 회장이 펜싱이 결승 올라가 그 왔어요. 근데 IOC는 메달을 못 걸어줘요. 그 세계 협회장이 이 사람 둘이 얘 내기를 한 거야. 이기는 쪽이 메달을 걸어주고 지는 쪽이 당신이 왔으니 꽃다발을 주자.
어,
그때는 김용호 회장은 뭐 밑쪽에 본존이니까 자기도 어차피 당상을 올라가는 거니까 이겼잖아요.
밑에가 본전, 음, 음,
메달 딱 걸어주는데 고생했다고 하면서 나중에 보자고. 근데
음,
음,
그게 근데 제가 그때 첫 메달이었어. 우리나라 펜싱.
음.
어.
그때.
아, 그 순간을 한번 보시죠.
선수가 꼭 이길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김영호 들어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김영호 세계 정상에 올라온
네, 성공했습니다.
아우, 난 지금도 보면
와, 야,
새로운 금자탑 김영호, 자랑스러운 김영호입니다.
네, 저희 펜싱 역사상 처음으로 우승입니다.
아, 정말 자랑스러운 김영호 선수입니다.
이거는 뭐 자손 대대로 틀어줘야 되는 명샷이네요.
올해 29살 김영호, 대전 흘렸던 김영호 선수, 오늘 세계 최정상에 오르는 김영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드디어 금메달 따냈습니다.
네.
예, 어쨌든 빅샷 되려면 다 편파적 판정은 다 있네요.
그,
여기 룰을 자꾸 바꾸고 여기는
네.
그게,
유럽의 자존심이라고 또
그러니까 그게 기계로만 있는 줄 알았는데,
현재도 지금 심판에 그게 있습니다. 아직도.
찌르면 불 안 들어와요.
아,
들어오죠.
그런데도
그런데 심판이 이겼다 졌다를 심판이 정해줘요.
메달을 땄는데 따기 전과 후가 이제 좀 많이 달라졌나요?
인기 종목과 비인기 종목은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 금액에서 차이가 나요. 인기 종목과 비인기 종목과 돈을 따져서 아니라 할당량.
음,
인기 종목이 10이면 비인기 종목은 4할 정도.
음,
대한체육회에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메달을 따야 되니까.
그럼 이 훈련할 때는 어떤 식으로 훈련을 했습니까?
90년대 국가대표가 돼서 91년도에 유럽 시합을 나갔는데 유럽 애들이 저희 첫 시합 보니까 니네는 검도를 하지 왜 펜싱을 하냐, 아시아인도 검이 있는데.
음,
그러면서 그냥 뭐가 바뀌면 협회로 보내줘야 되잖아요. 뭐 칼이 A에서 B로 바뀌었는데 A 칼을 못 쓴다 등 그런 걸 보내줘야 되는데 시합을 갔는데 이 칼을 아무도 못 쓰는 거야.
아,
그 당시에 그 선생님의 돈을 얼마큼 가져갔겠어요. 그걸 쪼개 쪼개 가야 되는데 6명인데 칼을 다는 못 사고 세 자를 서서 돌아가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저만 왼손잡이고 다 오른손잡이인데 그것도 왼손잡이 칼을 안 사고 오른손잡이 칼 세 자를 사. <laughs> 시합을 뛰어야 되는데 칼을 거꾸로 들어.
그럼 어떻게?
<laughs> 왼손잡이를.
야.
그러고 나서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고 나서 돈이 배로 올랐죠. 근데 그때도 인기 종목은 아니었어요. 지금은 그냥 인기 종목인데 지금은 그냥 우리 협회 회장단이 SK라 돈도 많이 나오고 옛날하고는 한 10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어렵게 어렵게 훈련하면 했네요, 진짜. 그래도 거기서 진짜 꽃을 피워냈으니 뭐 더할 나위 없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예, 예.
그러면 감독님, 그 메달 따고 나서 개인적으로 또는 펜싱계에 뭐가 확 달라져?
예. 저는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는데 중학교, 고등학교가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 메달을 따게 되면 그거에 애들이 그냥 꿈을 그냥 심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생기니까 실업팀이 막 생기고 저희 때 솔직히 실업팀이 남자가 두 팀, 세 팀밖에 없었어요.
어.
근데 메달 따고 나니까 그냥 관공서에서 열어주고
음,
그럼 이제 지금 펜싱은 그때 김영호 kid인 셈이네요.
네, 그렇죠.
뭐 박세리 kid 이런 것처럼.
그때 그냥 생겨놓고 그냥 그렇게 해서 엄청 많이
네.
어.
생겼었죠.
지도자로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여자 최초 메달리스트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남현희 선수.
네.
게다가 지금은 이제 펜싱이 효자 종목으로 올라갔고 전부 김영호 메달리스트의 덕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현재 중고연맹 협회장까지 맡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펜싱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은데,
솔직히 메달은 저희 박스에서는 제가 처음에 그냥 물꼬를 텄지만 솔직히 선수들이 제일 힘들었죠. 그때 많이 혼나고, 근데 걔들이 제가 메달 땄기 때문에 또 따라오더라고. 이 중고연맹 회장은 이 운동선수가 중고연맹 회장 하는 건 대한체육회 처음입니다. 처음. 제가 메달리스트다 보니까 스폰을 많이 해줘요. 4억씩 기여를 받아서 요번에 1년 동안 했는데 재밌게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또 본인들이 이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회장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나름대로 꿈을 또 많이 가질 수도 있고.
꿈을 갖고 많이 했어요. 네, 또 와서 물어봐요. 요새도는 메달 딸 때 어떤 기분이었어? 그 중학생이 <laughs> 물어봐.
<laughs> 이거 보라고 하세요. K-메달러 이거 봐라. 이거 다 있다.
<laughs> 근데 이걸 많이 보더라고요.
네.
언제 찍었냐고. 그걸. <laughs>
그러니까 저도 이걸 하면서도 배우는 게 더 많은데 선수들도 이런 걸 보면서 나름대로 느끼는 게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네요. 저도 오늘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예.
네. 그 밖에도 최초라는 수식어를 붙일 수 있는 메달리스트들이 있는데, 골프 박세리 선수, 수영 박태환 선수, 피겨 김연아 선수, 이런 스타 탄생이 스포츠계에 새바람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태어나.
네.
빅샷의 등장이 왜 중요할까요?
사실 이탈리아 하면 우리 이제 패션 산업 많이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저도 궁금해서 봤는데 거기 이제 패션의 대가들이 있어요. 대가가 한 명 나오면 그 밑에 문하생들이 쭉 따라붙습니다.
음,
그다음에 산업에서 돈이 들어와요. 그러면 문하생이 또 자라서 또 문하생을 만들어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해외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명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요. 스포츠에서도 빅샷도 김영호 kid라든지 박성수 kid라든지 kid들이 막 만들어지면 학부모들이 관심을 갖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시장이 커지면 기업이 또 관심을 보이면서 산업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투자가 들어오면 선수들 역량이 또 커지고, 이분들이 또 해외에 나가서 이게 계속 선순환 효과가 일어나는 것 같고요. 요게 이제 경제나 이런 좀 가시적인 거라면 또 하나는 이제 안 보이는 건데, 한 반에 거의 30%는 예체능을 합니다.
가죠. 예.
그리고 5집에 하나는 반드시 예체능이 있어요. 이게 이제 앞선 빅샷들이 우리가 가야 될 꿈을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 사실은 스포츠 빅샷들이 만들어낸 가장 큰 효과가 아닐까 싶어요.
음,
이런 것들을 잘 카운트를 안 하는데, 후진국 사회는 숫자로 계산을 하고요.
음, 네.
선진국 사회는 꿈의 숫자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두 분 빅샷께서는 그 두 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아,
의견을 듣다 보니 기업에서 혹할 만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럼요. 이제 기업은 늘 스타를 원하는데 연예계 스타들은 이미지로 만들어지잖아요. 본인의 스토리가 없는 거예요.
음,
근데 반면에 이제 글로벌 스포츠 스타들, 빅샷들은 자기 스토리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건 누구나 다 기억을 하고. 그래서 기업에서는 자기네 제품과 이미지가 맞으면 딱 당연히 손을 내밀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럼 어떻게 해야 스포츠의 빅샷이 계속 등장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인기 종목 같은 경우는 참 부족함 없이 혜택도 받을 수 있고 그런 거 있지만은 종목이 아닌 종목들은 실업팀에 또 들어가기도 힘들고 만들어지는 것도 엄청 힘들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경제적으로도 한쪽만 밀어주지 말고 요새는 양쪽으로 다 지원이 곧 선수 발굴이에요.
네.
지원을 많이 해주면 선수들 좋은 선수가 많이 나오고 그런 게 뭐 우선 아닐까 저는.
네. 저는 이제 60년대 태어났는데 그때에 비해서는 이제 꿈들이 되게 다양해졌고 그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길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우리 스포츠 쪽도 생태계가 좀 만들어지고 있고 그걸 키울 수 있는 뭐 영재 코스라든지 어린이 학교 이런 건 많이 만들어졌는데 요즘 기사에서도 많이 나오는 것처럼 이제 공정해야 된다, 이 과정들이.
그렇죠.
또 하나는 이제 이 스포츠 스타들에 대한 일반인들이 인식이 훨씬 더 지금보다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오늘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막 고생을 하면서 막 얘기하는 이 K 메달러의 미션이 그거일 것 같아요. 스포츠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알리고 이것이 어떤 영향을 미쳤고 뭔지 이런 K 메달러나 이런 걸 통해서도 제대로 인식하고 그다음에 빅샷 한 명이 얼마나 대단한지 좀 정당한 대우도 해줘야 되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공정 이야기하니까 또 우리 양궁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선발전에 누구도 개입이 학연, 지연 뭐 이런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아, 내가 열심히 하면 올림픽을 참가할 수 있구나.
그렇죠. 세계가
그 본인의 성적에 의해서 출전을 무조건 할 수가 있으니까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스포츠계의 새바람을 일으켰던 최초의 기록들과 스포츠계의 빅샷에 대해 얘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소장님 때문에 너무 좋은 것도 많이 배우고 빅샷이란 거에 대해서 많이 적고 이 유튜브를 많이 보고 선수들은 꿈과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TV로나 보던 두 빅샷을 옆에서 같이 보게 돼서 너무 오늘 영광스러운 자리였고 또 얘기를 하고 이렇게 자료들을 보다 보니까 스포츠의 빅샷이 나라의 빅샷으로 이어졌다는 것을 새삼 깨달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정말 소중한 자리였고 이런 느낌들이 우리 프로를 보시는 분들도 같이 전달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스포츠 잘알들이 알려주는 스포츠 이야기 스자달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오늘의 출연진을 소개하겠습니다.
94년도 릴레함메르 동계올림픽 500m 금메달, 1000m 은메달리스트 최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2006 토리노 올림픽 5000m 계주 금메달리스트 송석우입니다.
우리 최지훈 메달리님께서도 오노 선수하고도 친분이 있으신가요? 네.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이 오노 선수가 아, 나는 이제 한국 사람처럼 행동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선수촌 있을 때 봤는데 뭔가 한국 마켓에서 반찬들을 잔뜩 사가지고 그걸 몰래 먹는 거예요.
아.
그러고서 저한테는 한국 언론은 얘기하지 말래요. <laughs>
아, <laughs> 왜 나는 주목을 못 받았어?
네. 왜 주목을 못 받았을까?
주목받으려고 또 시상식에서 이렇게 눕고 그러지 않았어요? 본인 맞죠?
그게 다들 오해하고 계신 거예요.
주목을 받아야 되는데 주먹을 맞았을 것 같아요.
아, 누운 거 아니에요?
<laughs>